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라더가 라인을 개편하면서 새롭게 생긴 프리미엄 라인 어, 모델에 대해서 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브라더 플래티넘 에디션입니다. 예, 오늘 리뷰할 모델은 브라더의 플래티넘 에디션 모델인데요. 어, 브라더 모델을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런 글러브가 있었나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브라더를 아시는 분들은 어? 이게 브라더가 맞나? 뭐 이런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브라더가 원래 이 로고가 아니었죠. 지금 로고가 바뀌었는데 기존의 로고는 바로 이렇게 둥글둥글한 모양의 B자 로고가 원래 기존의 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새롭게 프리미엄 라인을 런칭하면서 나온 게 바로 이 플래티넘 에디션 모델이죠. 기존의 B자 로고는 사라지고 새롭게 디자인된 예, 이런 브라더의 새로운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느낌이 겉으로 보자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변했습니다. 이제 비알을 좀 엣지 있게 이렇게 형상화를 시켰는데요. 이런 그 탭도 이제 검정의 금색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밑에 이제 그 브라더의 그 사장님 이름이신 김규자 한자의 이름을 넣어서 김규한 작, 그러니까 김규한 사장님이 만들었다라는 그런 뜻의 이제 좀 브랜드 있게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가격은 삼십삼만 원이라고 이렇게 택에 적혀져 있고요. 이 브라더를 제가 리뷰를 하게 된 계기가 뭐냐면, 어, 제가 우연찮게 이제 거래처 사장님이 올라오셔가지고 제가 야영사 본점까지 모셔다 드렸는데, 어, 회의를 하고 있으신 도중에 옆에서 보니까 이 글러브가 있더라고요. 이거 말고 이제 빨간색, 파란색 뭐 이런 글러브들이 있었는데, 어, 그 글러브들을 보고 제가 막 만져보니까 그 대표님께서 이제 관심이 있으시냐고 그래서 어, 이거 글러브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뭐 가격이 얼마 정도 되냐 이런저런 거 물어보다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리뷰 한번 해보고 싶다고. 그 정도로 글러브가 괜찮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기존에 썼던 브라더 로고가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렇게 아주 멋있다라는 생각을 솔직히 해본 적은 없어요. 예, 그런데 어, 이 로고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강렬하게 이미지에 박혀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대표님께서 아, 그러면은 하나 뭐 리뷰해달라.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는 원래 리뷰하기 전에 제 유튜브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리뷰할 때 무조건 좋다고만 하지 않는다. 이거는 제가 반납을 기본으로 하고 따로 이렇게 대가를 바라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리뷰를 할 때 좋으면 좋다고 말씀을 드리지만 별로면은 별로인 부분, 그리고 단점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데 괜찮으시겠냐라고 물어봤더니 대표님 말씀이 너무 명쾌하고 간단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단점은 단점 얘기하셔도 된다, 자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해서 제가 어, 글러브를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어, 허락을 받고 이제 글러브 길각을 드릴 거고요. 또 실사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어, 어떤지 하고 총평을 제가 남겨볼 거예요. 근데 어, 이 글러브를 잠깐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글러브가 좀 기존에 있었던 브라더하고는 좀 많이 바뀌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글러브를 받아왔는데 제가 기존에 있었던 글러브 얘기를 하지도 않고 그냥 이 글러브를 받은 다음에 아, 이 글러브가 뭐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 이건 이렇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얼마나 와닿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거래처 사장님한테 쫄라가지고 예, 조금 저렴하게 예, 다른 그 기존에 팔리고 있던 브라더 글러브를 제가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그 글러브는요, 어, 이 글러브는 어, 이 등급 윈 모델, 지금은 이제 이천십구 년부터 또 약간 등급이 바뀌어진 것 같은데요. 이 글러브는 이제 윈 모델이라고 해서 이제 일 등급이 제가 알기로 메이저, 그리고 이 등급이 바로 이 윈 모델입니다. 어, 금액은 이렇게 삼십만 원짜리 글러브고요. 다행히 조금 싸게 주셔가지고 예, 그 정도까지 <laughs> 주진 않았습니다. 예, 리뷰하는데 뭐 제가 뭐 따로 뭐, 뭐 대가를 받고 돈을 받고 이런 것도 아닌데 이런 쪽으로 제가 너무 털리면은 또 저도 힘들어서 <laughs> 예, 조금 저렴하게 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 글러브를 제가 받아왔고, 어, 그러니까 이, 이 제품은 이제 킵이 아니고 스티하이드 가죽을 썼는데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일단 이쪽에 윈 모델이라고는 돼 있는데 제품 이렇게 품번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떤 가죽을 썼다 이렇게 나와 있진 않아요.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스티하이드는 썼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가죽의 이름을 부여한다든가 어, 품번 같은 게 있게 되면 좀 더 이렇게 글러브의 신뢰성이 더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세세한 디테일의 아쉬움이 조금 있기는 한데요. 제가 아까 어, 이 글러브를 끼고 제가 지금 이, 또 이 글러브를 꼈잖아요. 근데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이 가다나 어떤 전체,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이런 패턴의 느낌이 좀 세세하게 좀 다른 맛이 있고요. 그리고 이 글러브는 제가 처음 딱 받았을 때 아, 이게 좀 이천십 년 초에 좀 유행했던 그런 패턴이구나라는 좀 느낌이 뭐냐면 글러브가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둥그스름합니다. 이쪽 손 부분이요. 예. 예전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길을 잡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둥그렇게 해서 나올 때가 있었거든요. 예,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보시면, 어, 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브라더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이 손가락이 나오는 부분부터 끝에까지가 되게 둥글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 이번에 나온 플래티넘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 끝 부분에서 약간 둥그스름하지만 바로 일자로 떨어지는, 그러니까 서로 가다가 다른 제품이에요. 또 이렇게 바닥 부분, 판 부분을 보시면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다른 느낌이죠. 이 글러브는, 어, 제가 뭐 자주 얘기하는 그런 막는 글러브, 어, 그냥 이게 자연스럽게 가면 한 칸 반 정도 잡히는 이제 볼집으로 잡는 막는 글러브 타입인데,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어, 비슷한 느낌이 한 칸 반 정도, 한 칸 반, 두 칸 정도 나오는, 어, 마-, 기본적으로 막는 글러브인데도 불구하고 볼집이 좀 깊게 나 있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강스 글러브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막는 글러브 또는 잡는 글러브 모두, 예, 잡아서 가능할 수 있는, 예, 그런 타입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내야수 일형과 내야수 이형이 있습니다. 예, 내야수 일형은 우리가 보셔도 판 부분이 굉장히 넓은 바닥으로 잡는 그런 글러브 타입이고요. 이 이형은 딱 보셔도 볼 바닥이 길고 그다음에 볼집이 깊은 타입이죠. 이제 잡는 글러브, 타입입니다. 이렇게 일형과 이형을 나눠서 어, 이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일형에 가까운 그런 모델이고요. 네, 그래서 글러브를 끼면 자연스럽게 한 칸 반, 두 칸 정도 되는 이제 볼집으로 막는 이런 글러브 타입에서 이제 두 개를 나눴다고 한다면, 이 플래티넘 에디션 요 십일 점 오 인치 아이엠 모델은 어, 그렇게 나누질 않았어요. 그렇게 나누질 않았고 대신에 어떤 부분으로 잡더라도 잡을 수 있게 그렇게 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좀 글러브를 봤는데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막는 글러브로 되어 있지만요. 뭐 약간 그 손가락을 내려서, 예, 충분히 이거 내릴 수 있거든요. 약간 내려서 패턴 이렇게 잡으면, 예, 비틀어 잡는 글러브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천후로 될 수 있게 좀 가다나 패턴을 현대식으로 좀 수정한 느낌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 본다면 어, 지금 나오는 브라더 이 플래티넘 에디션 모델은 음, 패턴이나 가다가 굉장히 요즘 선호하는, 예, 그런 추세에 맞춰서 어, 수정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저도 브라더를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해요. 그 브라더라고 한다면 제 기억으로는 예전에 이천십 년 때, 어, 야용사에 이천십 년 초반에 야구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던 시기에 어, 야용사에서 이제 보급형 글러브 모델을 팔았을 때 뭐 가장 인기가 좋았던 삼 대장이 있었어요. 브렛, 스톰, 그리고 브라더였는데요. 어, 그런 느낌만 좀 지니고 있었고, 예전에 이제 이대호 선수가 한창 이제 이천칠 년인가 이천육 년쯤에 골든글러브 받고 굉장히 일루도 잘하고 있던 시절에 꼈던 글러브가 브라더 글러브였고, 뭐 더블유비씨였나요? 그때 이제 그 글러브가 해져가지고 브라더 사장님께서 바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보냈다, 뭐 그런 정도로만 사실 알고 있었지, 브라더 글러브를 뭐 이렇게 막 엄청 유명하다 뭐 이런 정도까지는 사실 아니었죠. 지금 국산 글러브 생각나는 거 바로 얘기해 보세요 라고 한다면 뭐 비엠씨, 인코자바, 모리모토 뭐 이런 게 먼저 나오거든요. 확실히 지금은 뭐 골드나, 아, 뭐 유명했죠. 진짜 옛날에는 골드, 오더 진짜 유명했습니다. 명가도 굉장히 유명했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지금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이런 패턴이라든가 뭐 디자인 이런 데에서 조금은 진보를 덜 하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글러브가 못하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어, 브라더 글러브 같은 경우에도 이 글러브도 지금 나온 지 그렇게 오래된 글러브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글러브도 아직까지 패턴이 좀 옛날 방식을 따라간다고 한다면, 어, 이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꼈을 때 느낌이 정도는 다르지만 어, 샤도, 나이키 샤도 맨 마지막에 나왔을 때 그 내야 글러브 꼈던 느낌은 너무 비슷합니다. 물론 이제 이게 조금 더 하드해요. <laughs> 샤도보다는 좀 더 하드한데 어, 그런 느낌이 들었을 정도. 그러니까 꼈을 때 물씬, 아, 이게 국산 글러브 맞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착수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어, 기본적으로 외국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자국민의 이제 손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하고 좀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심지어는 일본 글러브조차도 입수부가 한국 사람하고 그렇게 완전히 맞는다고 보기는 힘들거든요. 근데 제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꼈을 때 글러브와 일체감은 너무 좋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 국내 글러브 중에서 정말 손꼽을 정도로 착수감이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아, 이 제품도 사실은 어, 착수감은 좋은 편입니다. 근데 차이점이 있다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손을 꼈을 때, 아, 그냥 껴보는 게 맞겠죠? <laughs> 예. 이제 이 브라더 윈 모델 같은 경우에 꼈을 때 착수감은 좋지만 위아래 약간의 이질감이 느껴집니다. 예, 뭔가 위아래가 정확히 하나로 착 감겨준다기보다는 따로 노는 약간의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나쁘다는 게 아니고 정말 <laughs> 정말 미세한 차이인데, 그냥 제가 느낄 때 밑에는 조금 많이 미끌미끌한 느낌이 있고 위쪽은 조금 잡아주는 느낌이 있고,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냥 상대적으로 이 글러브가 더 좋은 거죠. 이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꼈을 때 위아래가 느낌이 거의 거의 같습니다. 예, 진짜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아, 그 처음에 제가 딱 꼈을 때 들었던 생각이, 아, 이거 리뷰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거 진짜 괜찮네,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제가 리뷰를 뭔가 금전적인 대가를 받는다거나 이런 건 전혀 없- 없고 그냥 제가 봤을 때 좋은 것들, 그런 것들을 추천해 드리고 싶고, 사실 이 글러브가 그렇게 지금 현재 야구를 하신 분들한테 그렇게 뇌리에 남겨있는 그런 브랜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것들일수록 잘 안 알려졌고 정말 좋은데 잘 안 알려진 제품들을 저는 더 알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리뷰를 해보고 싶다라고 먼저 얘기했을 정도로 글러브는 정말 괜찮고요. 그리고 이 글러브는 이일일로 낀다기보다는 일일일로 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일일이도 물론 억지로 눌리면 쓸 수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일일일일에 맞춘 그런 느낌이 들고요. 브라더 자체가 이제 한국 브랜드예요. 그 형제끼리 다 뭉쳐서 가족으로 이루어진 회사로 저도 알고 있고요. 자부심이 굉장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야용사 대표님도 어, 글러브 정말 많이 만져본 분이시죠. 근데 그분도 인정하시기를 이분은 장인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껴봤는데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도 어, 인정할 것 같습니다. 글러브는 진짜 뭐 딱히 뭐 하나 이렇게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잘 나왔고요. 그거는 이제 제가 어, 길각을 드린 다음에 또 총평을 남기겠지만요. 그 다음에 이제 가죽을 말씀드리자면 재팬 스티하이드 가죽을 썼습니다. 이 가죽은 따로 어떻게 이름을 표기하시고 이러신 건 아닌데, 김규환 사장님께서 마루하시 가셔가지고 정말 질 좋은 글러브를 직접 눈으로 다 꼼꼼히 체크를 하셔가지고 가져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가죽은 진짜 인정합니다. 예, 가죽은 지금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거 가격이 삼십삼만 원이고 야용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지금 이십 퍼센트 정도 세일해서 이십육만 얼마에 팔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가격이면 정말 충분히 살만합니다. 제가 이거 영상을 올리면 늘 그 거래처 사장님들께서 막 검증하러 오세요. 막, 아, 뭐, 어, 리뷰 올린 거 그거 진짜 맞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반 농담 삼으셔서 이제 오셔가지고 글러브 한번 봐주시고 가시는데, 이 글러브는 다들 하시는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이 검정색 글러브는 제가 지금 이거 리뷰를 하고 있으니까 이 글러브에 한해서 말씀드리면, 야, 이거는 킵이라고 해도 믿겠다.
예, 이거였어요. 사장님들이 얘기하시는 게. 그 정도로 모공도 굉장히 촘촘하게 꼭 이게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지금 뭐 사진, 지금 영상 보시면 굉장히 지금 광택 흐르는 게 느껴지시죠? 아, 가죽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거 한번 진짜 캐치볼 해보고 싶을 정도로, 예, 쫙쫙 달라붙은 그런 느낌이 날 것 같고요. 어, 이 느낌은 지금 말씀을 드리자면 예전에 그 미즈노 노스킷, 예, 제가 예전에 에스피에스 조생 선수 글러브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그런 느낌의 좀 하드함이에요. 그래서 외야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쉐이프를 해서 잡을 수도 있지만 내야 글러브 같은 경우에 이렇게 딱딱한 글러브를 쉐이프로 잡게 되면, 물론 잡힙니다. 근데 그렇게 잡게 되면 가죽이 좀 이쪽 접는 부분이 딱딱해질 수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공을 받거나 이럴 때 조금, 어, 손이 좀 이렇게 자꾸 눌려서 아프다고 그래야 되나요? 좀 그런 게 있고 딱딱하기 때문에 손에 더 이렇게 진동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글러브는 좀 무령부를 해서 가죽을 부드럽게 해줘서, 어, 그렇게 잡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 브라더 사장님께서 품질에 대한 고집이 굉장히 세시고 자부심이 굉장히 높으신 분이라서 글러브를 조금 가볍게 만들어 보자, 요즘 추세에 맞게 조금 가볍게 만들어 보자 라고 했는데 그거는 절대 안 된다고 그렇게 하셨, 얘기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글러브라는 게 어쨌든 어느 정도는 튼튼하게 만들어 줘야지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나 그렇게 못 맞출 거면 나는 글러브 안 만든다 뭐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장인으로서 봤을 때 글러브는 이래야 된다라는 그 브라더의 철학은 그대로 들어가 있고, 패턴이라든가 뭐 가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런 가죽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요즘 야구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새로운 패턴의 흐름들이 결합이 돼서 이 글러브가 탄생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끼면 브라더를 글러브를 제가 만져보진 않았지만 지금 이 글러브 만져봐도 아, 이 글러브가 어떻다는 게 느낌이 확 옵니다. 그러니까 어, 무령부라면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글러브가 꼈을 때 와, 이거 완전 가볍네 이런 느낌은 사실 아닙니다. 근데 글러브를 끼면 드는 느낌은 와, 탄탄하네, 예, 잘 만들었네 이런 느낌은 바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뭐 오백 그램대 초반이나 사백 그램대 글러브를 원하시고 그런 글러브들을 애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이 글러브는 만족 못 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정도로 가볍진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무거운 것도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타협하지 않는 그 선에서 가장 가벼운 무게로 어, 실현을 하시려고 노력을 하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가볍진 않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느꼈던 내야 글러브의 그런 무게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내야 글러브 정도의 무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리뷰를 하면서 말씀드리지만 와, 진짜 가죽은, <laughs> 가죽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십삼만 원인데 어, 조금 더 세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가격으로 따지면 와, 진짜 괜찮네요. 근데 어쨌든 이 글러브는 일반적으로 길각을 드리는 것보다 저는 이제 무령부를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야용사에서도 어, 무령부를 하는 게 나을 거라고 얘기를 해서 어, 무령부를 하고 어, 이 글러브를 잘 잡은 다음에 느낌이 어떤지, 그리고 정말 살만한 가치가 있는 글러브인지는 총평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